화답시편 창세기 1 이인미. 성삼위 하나님의 영원 속에 태초의 시간을 여셨네. 천사의 반역은 어둠과 혼돈, 공허를 낳았으나 많은 무리를 거니시며 어미새가 새끼를 품듯 만유를 품으신 그 사랑. 빛이 있으라 참빛 비추시니 그리스도 그 원광의 광채 내 영혼에 비추시네. 빛의 사랑이여 아름다운 반사체의 행렬이여 온 땅을 덮으라. 성삼위 하나님 보시기에 좋으시도록 빛을 발하여라. 어둠은 나눠지리 밤이 없는 나라 바다에 횡포가 없는 새 궁정에 이르리니 의의 자녀들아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라. 저녁 속히 지나리라. 창조의 하루 그 아침이여. 옷감을 펼치시듯 하늘을 펼치셨네. 윗물과 아랫물을 나누셨네. 바다의 경계를 두어 땅을 침입지 못하게 하신 은혜. 우주의 경영자여 완전하신 질서, 둘째 날을 여신 우리 하나님의 지혜로다. 땅이여 들으라. 푸른 새싹들이여 돋아나라 돋아나라. 씨 맺는 식물들아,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들아, 그 종류대로 채색 옷 입고 뽐내듯 돋아나라. 지천의 푸른 잔치, 사흘날 초원의 축제여. 영생의 씨 독생자의 사랑 앞에 나로 옥토 삼으소서. 당신을 내게 심으소서. 내 하나뿐인 사랑이여, 당신을 내게 주소서. 당신의 깊은 속내를 내게 심어 주소서. 우주의 광명체들이여 빛을 발하라. 큰 빛 너 해여 낮을 다스리라. 작은 빛 달이여 밤을 주관하라. 우주를 수놓는 별들이여 아름다운 은하여 어두운 땅을 향해 환히 비추어라 비추어라. 낮과 밤 계절과 날들 연안의 표가 되리. 오, 누가 지혜자가 되어 길없이 길 가는 자들에게 비추는 별빛이 될까?
누가 새벽을 깨워 샛별과 눈 맞추며 하늘의 마음을 포개어 하늘빛에 잠길 텐가. 저녁 지나 아침 되니 나흘이로다. 하늘의 새들아 너희도 번성하라. 종류대로 날개 저으며 찬양하라 찬양하라. 물속 생물들아 커다란 바다 짐승 각종 물고기들아 그 종류대로 헤엄쳐 바다에 충만하라. 저녁 지나 아침 되니 다섯째 날이네. 창조의 기쁨이여 눈동자를 지으신 하나님 보시기에 좋으셨네. 이 기쁨을 누구에게 주어 향유케 할꼬. 보라, 우리가 우리 형상과 모양으로 사람을 만들자. 남자와 여자의 신비로다. 측량 못할 은혜로 복을 명하셨네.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 고기와 공중의 새, 땅 위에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신령한 복의 존재 삼으신 우리 성삼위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의 씨로 많은 아들들을 얻으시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여 영원히 영원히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풍성한 양식으로 베푸셨네. 온 땅 씨 맺는 모든 채소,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주노라. 먹으라. 생명나무 실과로 배불리 먹고 영생의 열매를 맺으라. 생명 지닌 모든 것에게도 푸른 풀을 너희 식량으로 주노라. 손수 지으신 모든 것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정녕 좋으셨네. 저녁 지나 아침이 되니 여섯째 날이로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창조의 수고를 찬양하라. 그 크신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당신의 창조로 나를 다시 빚으소서. 새 창조의 기쁨을 취하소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신 당신의 만족함 삼으소서. 아멘. 셀라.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요한계시록 19장 11절로 16절.